자, 요번에 확인해 볼 유형은 두 2차 함수 그래프의 교점에 대한 얘기예요. 자, 문제를 보시면 2차 함수가 두 개가 그려져 있고 여기에서 자, fx는 gx 해가지고 이것의 두 실근의 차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 자, 그러니까 요 방정식의 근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우리 요거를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y는 fx와 y는 gx의 교점에서의 교점의 x좌표가 바로 실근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 실근을 물어보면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를 찾아라 라는 뜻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가 지금 fx네요. 그리고 위로 볼록한 그래프가 gx인데 얘네들의 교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는 지금 요 점이랑 요 점이랑이에요. 근데 요 점은 사실 뭔지 알아, 그죠? 6이죠. 얘를 모르기 때문에 식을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자, 우선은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를 식을 좀 만들어 줄게요. 자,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에 x절편이 주어져 있어. 2랑 6이에요. 자, fx는 fx의 x절편이 2하고 6이래. 그러면 우리가 y에다가 0을 대입을 했을 때 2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그때 두 근이 2랑 6이란 얘기니까 우리 fx를 x-2, x-6 이라고 세울 수 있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2차 계수가 1이라고 했으니까 뭐 굳이 요거 생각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fx 만들 수 있고 gx는 뭐라고 돼 있어? x절편이 6이랑 마이너스 1이라고 돼 있어요. 그래서 x절편이 6하고 이제 마이너스 1이니까 gx는 x-6이랑 x 플러스 1을 만들 수 있는데, 자, 얘는 x제곱의 계수가 마이너스 1이죠. 그래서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식이 만들어집니다. 지금 얘네들에 대한 교점이니까 얘네 둘을 연립을 해야 한다. 자, fx는 gx래. 자, 넘기면 fx 마이너스 gx가 0이에요. 자, 그러니까 요 식에서 얘를 뺄 거야. 자, x-2, x-6에서 요거를 빼니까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x-6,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 는 0이에요.
자, 물론 요거 이제 전개해가지고 다시 인수분해 할 수도 있지만 잘 보시면 공통인수가 보이죠? 그래서 얘로 묶어낼 거예요. 그러면은 x-6에 x-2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이야. 자, 요게 이제 0이려면 x가 6인 거고 그 점이 바로 얘. 그죠? 자, 그럼 요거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2x-1이 0이에요. 2x-1이 0이니까 2분의 1이 나오고 그게 바로 이제 요 점이 되겠죠. 그래서 이거 좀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가 2분의 1이었던 거지. 자, 그렇게 해서 찾을 수가 있었고, 그럼 결국은 이제 두 실근의 차를 물어봤으니까 6과 2분의 1의 차이를 물어본 거야. 자, 차이는 얘들아, 차이는 큰 값에서 작은 값을 빼는 거예요. 따라서 6에서 2분의 1을 빼주시면 되고 답이 2분의 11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문제 정리 잘 해주시고요. 꼼꼼하게 잘 풀어주세요.